네, 여기 사람이 많은데 되게 깨끗하죠? 지금 여기 한번 보실까요? 이거는 요즘 캐나다는 아직 재활용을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어요. 근데 재활용은 영어로 recycle, 다시 돌리다, 돌리다. 근데 지금 여기 밑에 보시면 되게 이상한 언어 써 있는 거 보이세요? 근데 이거는 약간 French, 프랑스어인데요. 캐나다는 영어랑 그 프랑스어랑 공용 국어? 뭐 나라를 대표하는 두 가지 언어예요. 그래서 garbage, 이거는 쓰레기. 이건 뭐 <laughs> 쓰레기. <laughs> 이거는 뭐지? 어떻게 읽는지 잘 모르겠어요. 난 영어만 할 줄 아니까. 그리고 이거는 뭐 그 음식물 쓰레기, food scraps. 그 다음에 디채널, 뭐 어쩌고저쩌고. 그다음 RECYCLABLES, 이거는 재활용할 수 있는 것들. 뭐 보통 보면은 플라스틱이나 종이나 이런 거를 좀 많이 재활용을 하도록 하죠. 근데 딱히 다 구분지어서 넣는 것 같지는 않아요.